자, 안녕하세요, 연상호입니다. 이번 영상은 세키로 팁 영상인데 스포 아닌 스포가 포함되어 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낭떠러지 계곡 최신부에 이제 우리 사자 원숭이가 기다리고 있는데 이놈을 잡고 진행하다 보면 죽은 줄 알았던 사자 원숭이가 목이 잘린 채 맞이해주고 있습니다. 이제 이놈을 잡을 때 좀 더 수월하게 잡을 수 있는 소소한 팁입니다. 당연히 목 잘린 원숭이 뒤에 길은 막혀 있는데 낭떠러지 계곡에 있는 원숭이 사자를 잡기 전에 이곳에 오게 되면 당연히 목 잘린 원숭이가 없어 이곳을 넘어갈 수 있습니다. 이 위치는 영상 마지막 순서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넘어가서 다음 불상을 언락한 다음에 계곡 사자 원숭이를 잡고 언락해둔 불상 위치로 가면 이제 목 잘린 사자 원숭이의 뒤를 잡을 수 있기에 일 페이지에 피를 반 정도 깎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당연히 피를 깎고 시작하니까 좀 더 수월하게 시작할 수가 있겠죠. 사실 일 페이지 패턴은 단순한 편이라서 뭐 그렇게 중요한 팁은 아니지만 그래도 피를 깎고 시작하면은 많이 수월하잖아요. 심지어 반 정도를 깎으니까. 이제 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길은 일단 잘 아는 위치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 아시나성 본성에서 아시나성 본성으로 간 다음에 할머니가 바라보이는 방향으로 일단 쭉 가면 됩니다. 일단 뭐 적들은 대충 뭐 무시해도 되고요.
아니, 빨간 거 안 보였는데요?
쭉 가게 되면 버려진 감옥에 가게 됩니다. 이 위로 올라갈 필요 없고 그냥 바로 밑으로 내려가면 우측에 샛길이 하나 있습니다. 요 샛길로 들어가서 어, 만약에 처음이심이, 처음이시라면은 여기 네임드인가 보스가 한 마리 있을 거예요.
아니 근데 돌진 왜
어쨌든 이것도 정면으로 쭉 가서 앞으로 뭐 쭉 가면은 그냥 보통 길은 다 쭉 가는 것 같아요.
놀라서 안 보고 있잖아.
일단 여기는 이제 떨어지면은 갈 수 있는 길인데, 일단 떨어져서
쉬워요. 근데 너무 오래 걸려.
갈고리 걸어주고 가면 됩니다. 그냥. <laughs> 간 다음에 어, 요 틈새로 떨어져 주고, 여기 아시나 밑바닥으로 오게 되는데, 여기에도 네임드 한 마리, 한 마리 있을 거예요. 뭐 대충 뭐 네임드 잡은 다음에 네임드가 가로막고 있는 길인 요 우측으로 가면은 이제 목 잘린 원숭이가 나오는 위치로 가게 됩니다. 저는 잡았기 때문에 원숭이가 쓰러져 있죠. 근데 여기서 저 너머로 가게 되면 불상 위치로 갈 수 있습니다. 일단 혹시 모르니까 불상 위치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봐서 그런지 약간 좀 혼자 타임도 왔고.
어쨌든 정상적인 루트로 가면은 이 공략이 그렇게 막 유용하진 않을 거예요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